시편 38편 말씀은요, 여러분들이 이제 읽어보셔서 딱 느낌을 받았지만 이게 애가시, 애통하는 시인의 마음을 구구절절 잘 표현한 애가, 애통의 시로 구분할 수 있겠습니다. 다윗의 기념하는 시가 이 표제입니다. 이 시는 참회하는 자, 자신의 죄를 고하는 자의 그 시로 볼 수 있고요. 교회의 전통에 따르면 시편 150편의 시 중에 7개의 시를 참회 시로 구분을 하는데 그 7개의 참회 시 중에 하나입니다. 참회 시에는 9편, 31편, 38편, 그리고 51편, 102편, 130편, 143편. 이게 교회 전통적으로 7개의 참회시다. 6편, 그리고 32편, 그쵸? 32, 오늘 38, 그리고 그 유명한 51편. 51편 아시죠? 나단에게 자신의 죄를 깨닫는 다윗의 그 통회하는 시가 있고, 그리고 102편, 130편, 143편. 예. 꼭 외우지 않으셔도 됩니다만 갑자기 성경 퀴즈, 참회시 7개는 무엇일까요? <laughs> 근데지도 모릅니다. 자, 이 참회시로 구분이 됐다라는 것은요, 예, 교회가 전통적으로 이 시를 죄에 관련된 시로 이해했다라고 보는 거죠. 예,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 시를, 물론 시인이 자신의 죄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내용들이 많이 있지만 또 동시에 많은 표현이 뭐냐면 육체의 질병, 육체의 고통에 대한 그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많은 주석가들이 이 38편을 해석할 때 이것은 지금 병자의 기도이다. 병으로 인해 고통받고 있는 신자가 주님께 부르짖고 있는 기도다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고 이제 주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교회 전통상 이 시를 참회시로 구분했다는 점과 또 우리의 죄로 인하여 우리의 육체뿐만 아니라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심리적으로 고통이 따른다라는 점, 인간의 모든 고통과 또 인간의 모든 악함, 이 땅의 그 모든 악은 사실 기원이 죄로 말미암았다라는 점에서 사실 우리는 이 시를 좀 더 본질적인 차원에서 죄에 관련된 죄를 주제로 한 시다라고 이해하는 것이 좀 더 맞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성경에서 나오는 의인의 고통, 그렇죠? 의인의 고통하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고통, 고난으로 우리는 충분히 이렇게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죄인들의 고통, 그렇죠? 죄인의 고통의 책임은 누구에게 있습니까? 죄인 자신에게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고자 하는 것이 우리 인간, 모든 인간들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교회를 다니든 다니지 않든 하나님을 믿든 믿지 않든 간에 사람들은 그 죄에 대한 인식이 다 있습니다. 그리고 죄 의식이 있고 거기에 대한 죄책감이 있고 죄책감에서 오는 심리적 고통과 또 괴로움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인간의 고통과 죄의식으로 따른 인간의 고통에 대한 이야기를 문학에서도 많이 찾아볼 수가 있어요. 책들에서. 여러분 그 빙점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일본 소설가가 쓴 건데 그 누구죠? 미우라 아야코. 미우라 아야코. 예, 미우라까지는 생각이 나는데 일본 이름은 제가 그렇게 <laughs> 기억이 잘. 미우라 아야코가 쓴 빙점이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예, 보면 이제 물론 이 저자가 크리스찬이지만 그 소설 내용에 보면 크리스찬이 아닌 한 가정의 부인이 물론 약간 크리스찬의 그 배경을 한 남편이 이제 크리스찬 학교에서 이제 다녀서 어떤 그 기독교에 대한 어떤 정신을 어느 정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원수를 사랑하나 뭐 이런 것에 대한 어떤 마음의 어떤 그런 끌림이 있는 사람인데, 여하튼 거기서 나오는 그 아내가 그 어떻게 보면 밀정을 즐기면서 자신의 그 밀정을 즐긴 것에 대한 죄책감이 있어요. 그러다가 자기 어린 딸이 납치를 당하고 유기를 당해서 이제 살해를 당하는 일을 보면서 그 죄책감에 대한 부분, 또 그렇게 그 죄의식, 죄책감을 쭉 끌고 가는. 그러니까 이것이 많은 또 일본인들 또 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 이 책을 읽은 사람들이 공감할 수 있는 게 바로 뭐냐? 죄의식과 죄책감. 우리의 삶에서 나타나는 그 수많은 고통의 문제들이 사실 우리의 죄의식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뭐 이거 어차피 뭐 재수 없어서 일어난 일이야. 뭐 우연히 일어난 일이지라고 사람들은 그렇게 이해하고 싶어해요. 끝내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고 싶어하고 끝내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죠. 그렇죠? 우리도 그럴 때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누구나 인간은 본질적으로 그리고 그렇게 태어난 것이 자신의 그 죄에 대한 인식, 의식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38편 말씀을 봤을 때 그 죄의 의식, 죄책감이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를 그 극도의 상황까지 끌고 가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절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여 주의 노하심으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고, 같이 읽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주의 분노하심으로 나를 징계하지 마소서. 자, 지금 이 시인은 책망과 징계를 받고 있다라는 분명한 자기 의식이 있죠. 근데 이 책망과 징계가 누구로부터 오는 거죠? 자, 여호와 하나님의 노하심과 분노하심이 자신의 지금 책망과 징계로 왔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여기에는 그 죄가 전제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면서 2절 보시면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릅니다. 주님의 화살과 주님의 손은 원래는 악한 대적들을 치는 데 등장하지 않습니까? 그래 안 그래요? 예. 너무 피곤하셔가지고 말도 하기 귀찮으신 거죠? 예, 괜찮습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그 용사의 모습은 늘 대적들을, 악인들을 칠 때 등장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지금 여기 시인은 내 자신이 지금 바로 그 악의 자리에 있고 죄인의 자리에 앉아 있다라는 고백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의 화살이 지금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지금 짓누르고 있는 것을 지금 고백을 하는 거죠. 자, 3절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사오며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다. 살과 뼈. 예, 우리 지난번에 여러분 그 네페쉬라는 단어를 설명했잖아요. 여기서도 나오지만, 자, 여기서 보면 나의 12절에 내 생명할 때 이것도 네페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뼈를 마르는 그 고통, 우리 네페쉬가 느끼는 고통이죠. 그 뼈를 생기를 북돋게 하는 것이 주님의 말씀이고 그 말씀이 우리를 소생케 하는데, 지금 이 시인의 상황은 뭐죠? 살과 뼈가 지금 고통 가운데 있고 뼈에 뭐가 없다 그러죠? 평안함이, 샬롬이 없어요. 뼈에 샬롬이 없다. 이거 참 너무나 문학적인 표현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시인은 그만큼 자신의 그 뭐랄까요? 깊은 곳, 깊은 자리, 자신 어떤 삶의 기본적인 어떤 그 골격이라든지 아주 중심 그것들에 조차에 샬롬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쩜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해 보일 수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겉으로 보기에는 사람이 참 평안해 보인다 할지 모르겠는데, 지금 이 시인은 그 마음속, 뼛속 살이 지금 샬롬이 없고 성한 것이 없다, 난도질 당했다라는 말을 합니다. 자, 그럼 4절 보겠습니다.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죄악, 그 자신의 그 죄악이 자신을 짓누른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화살과 하나님의 손이 자기를 짓누른다라는 표현을 했지만 사실은 그 자신의 죄 의식으로 인해, 그 죄를 깨달음으로 인해서 내가 이렇게 큰 죄인입니다라는 거, 그리고 그 죄로 인해 결국 나는 지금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 있다라는 거죠. 즉 죄와 사망과의 저주의 권세가 바로 우리의 삶을 짓누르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은 그 죄를 깨닫고 죄로부터 해방이 돼야 비로소 영원히 참된 기쁨을, 그 새장 안에 갇혔던 새가 나오듯이 그래서 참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지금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은혜를 통하지 않고서는 모두 다 인간이 다 죄악의 짐을 지고 그리고 억눌리고 눌려져 있는 상태로 살아간다라는 것이죠. 그러나 애써 그러지 않은 척, 뼈는 말라있지만 살은 상해했지만 애써 그러지 않은 척하며 살아가는 게 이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다라는 거죠.
5절부터 10절까지 보면요, 그 육체적 고통을 표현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한번 볼까요? 5절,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상처가, 나도 아픈 건데 상처가 어떻게 했어요? 썩었어요. 그리고 거기서부터 악취가 납니다. 6절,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습니다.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여기서 아파가지고 이렇게 묘사를 하자면 저의 어떤 그 경험을 바탕으로 하자면 아파가지고 막 낑낑대는 거죠. 너무 아파가지고 몸을 제대로 피지 못하고, 그리고 여기 보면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닌다는 건 지금 그 뭐랄까요, 장례 중에 애도하는 기간 중에 지금 이렇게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상중에 있는 사람처럼 지금 육체적으로나 정신적으로나 심리적으로나 매우 극도로 지금 극한의 상황에 몰려 있는 거죠. 그리고 7절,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습니다. 이 허리라는 것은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제 장 칼빈은 이것을 신장, 사람의 중심 부위, 이 고대인들은 이 신장, 콩팥 이것을 사람의 어떤 생각하는 기관이 거기에 있다라고 믿었어요. 그러니까 이 안에서부터 성해야, 이게 건강해야, 여기가 하나님의 어떤 그 거룩함으로 가득 차야 여기서부터 통로로 나와서 여기 목구멍, 여기 목구멍이죠. 목구멍이 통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목구멍을 통해서 이게 좋은 것이 바깥으로 나오는 거죠. 그런데 이 신장이 이 중심이 악해 있으면, 죄로 가득하면 어떻게 되죠? 이 목구멍에서 나오는 모든 것이 더러운 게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회칠한 무덤이요라고 한 것은 뭐예요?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지만 그 속이 뭐예요? 시체로, 부정한 것으로 거기 가득 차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목구멍은 뭐라고 그러죠? 열린 무덤이라고 그러잖아요. 여기가 무덤이 돼 있으니까 목구멍 열린 무덤이에요. 거기서 나오는 모든 것이 더럽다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들어가는 게 더러운 게 아니라 너네 입에서 나오는 게 지금 더러운 것이다라고 말한 거. 그 마음이, 그 중심이 죄악으로 지금 물들어 있고 가득 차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악취가 나온다는 표현도 사실 5절에서 나오는 악취도 뭘로부터 나오는 죄악으로 가득 차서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표현을 자기 자신에게 적용할 수 있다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 남에 대해서는 너무나 쉽게 얘기할 수 있어요. 야, 참 저 사람 정말 어떻게 저런 회칠한 무덤 같느냐 이런 말 너무 쉽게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나 자신을 그 자리에 앉혀놓고 내가 하는 모든 것이 이렇게 더럽습니다, 주님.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이 너무나 악취가 나옵니다. 제 자신을 견딜 수가 없어요, 주님. 이런 그 죄인의 자리까지 우리가 나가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사람들은 자기의 죄를 약간 행위적인 죄의 인식에서 그쳐요. 내가 이런 일을, 나쁜 일을 했고 내가 옛날에 소시적에 이런 죄를 저질렀어요. 그러니까 행위적인 죄들을 떠올리죠. 아, 내가 그 일을 해서는 안 됐었는데. 아, 그러면서 행위적으로 인식한 죄를 행위적으로 해결하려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인 게 뭐죠? 예. 말로 회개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시겠지 하면서 어떤 그 고해적인 행위로서의 죄 고백. 그런데 우리가 죄 용서 받으려면 죄 용서하셔야 될 분에게 용서를 받아야 되잖아요. 내가 누굴 툭 쳐놓고서 아, 내가 너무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아, 내가 당신을 아프게 했어. 아, 내가 다시는 안 그럴게. 이렇게 하면 끝나는 건가요? 그래서 여기서 피가 철철철 나고 팔이 떨어져 나가가지고 장애인으로 평생 살아야 되는 사람한테 말로 한다고 이게 해결된 문제입니까? 아니잖아요. 그렇죠? 근데 우리는 내가 미안하다고 했잖아. 아, 몇 번 더 얘기해야 돼 하면서 그 입장이 마치 내가 잘못한 사람이 내 스스로를 내가 용서해주고 납득하면 되는 것처럼 생각하죠. 이게 행위적인 죄 인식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본질적으로 죄인이잖아요. 그렇죠? 우리 그리스도인이 사실 이 믿음이 자란다는 거는 다름이 아닌 내가 저 밑바닥으로 치닫고 있는 자구나, 저 밑바닥에 있는 자구라는 것을 아는 거잖아요. 그럴듯한 자가 아니라 내 실력으로 살아가는 게 아니라 난 정말 할 수 없는 죄인이구나 라는 걸 깨닫고 그 깊은 곳에서 저 스올과 같은 곳에서 누굴 만나요? 그리스도를 만나는 거잖아요. 거기까지 내려오신 분을 그보다 더 내려가셔서 내가 있어야 할 자리를 그분이 앉아 계시고 우리로 하여금 당신의 그 영광의 자리로 이끌어주는 걸 경험하는 게 우리가 주님의 은혜를 깨닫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나의 죄를 그 본질적으로, 나의 본성적으로, 나의 어떤 생각하고 말하는 모든 것이 사실은 이 안에서부터 이 뼈, 나의 허리, 내 중심에서부터 이 모든 것이 악하다는 것을 우리가 고백하는 것이 은혜다라는 겁니다.
아멘.
아무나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그 예전에 이제 한국에서 원로 목사님 사모님 만나가지고 이런저런 얘기를 나눌 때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으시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죄인이다라고 설교를 하셨는데 그걸 듣고 <laughs> 몇 분이 우르르 와가지고 왜 우리가 죄인이냐라고 이런 얘기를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일본인들 중에서 그렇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한다는 것은 사실 누군가가 너 죄인이야 해서 깨닫는 게 아니라 그렇죠. 나의 본질적인 죄인임을 성령을 통해서 깨닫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 38편에 나와 있는 이 시인이 자기 자신에 대한 이 죄 인식은 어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금 있기 때문에 주님께 지금 간청하고 호소하고 한편으로는 하나님 제발 저를 좀 이 죄악에서 저를 건져주십시오라고 하는 그런 극한의 호소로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그러면서 자, 육체의 고통과 이런 것, 그 육체의 괴로움을 이제는 8절에서부터 심리적이고 또 영적인 괴로움으로 이야기를 합니다. 8절, 내가 피곤하고 심히 상하였음에 마음이 불안하여
신음하나.
신음하나이다. 여러분, 그 피곤하면요, 마음도 힘들어지죠. 그렇죠? 육체가 피곤하면 마음도 피곤해지기 마련입니다. 하나님 우리 몸을 물질로 만드셨잖아요. 그렇죠? 물질이잖아요. 보이는 거 물질. 그리고 우리의 영혼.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 영혼육이 따로 떨어져 있는 게 아니에요. 예전에 그 고대의 그리스 헬라 철학자들은 육체와 영혼을 분리를 해서 생각했어요. 예. 그래서 이것을 영지주의라고 합니다. 그래서 육체는 쓰다가 버릴 거, 우리의 영혼이 불멸하기 때문에 영혼만 중요해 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많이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육체를 쾌락으로 쓰든 이 육체를 써서 뭐 어떻게 되든 이거는 그냥 잠시 한시적으로 있다 없어지는 거야 라고 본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인간을 어떻게 해요?
영과 육과
그렇죠? 육으로, 물질적으로 만드신단 말이에요. 흙으로 만드셔요. 그 다음에 거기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 영혼을 주셔서 영혼육이 된 거죠. 그래서 우리 육체와 영혼은 사실 같이 연결이 돼 있어요. 특히 우리 순복음 교회에서의 교리는 이걸 매우 중요하게 얘기를 해요. 그렇죠? 삼박자 축복이라고 그러잖아요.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는 거. 이것은 분리가 된 게 아니에요. 이것도 잘되고 저것도 잘되고 저것도 잘 되는 게 아니에요. 영혼이 잘 돼야 범사가 잘 되고 또 강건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우리의 영혼육을 하나로 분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의 어떤 하나님의 피조물로서 우리가 생각해야 되죠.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상하는 건 또 육체의 상함으로 또는 육체의 상함이 우리 마음의 상함으로 연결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불안하고 신음하였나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물론 마음이 불안하기 때문에 육체에 악영향을 끼치는 거죠. 육체가 아프더라도 이 마음이 평안하고 마음의 기쁨이 넘치면 극복할 수 있는 것이죠. 예. 자, 그래서 9절에 보면 주여하고 하나님을 부르는 장면이 나옵니다. 9절 읽겠습니다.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주 앞에 있사오며 나의 탄식이 주 앞에 감추이지 아니하나이다. 자, 이게 믿음이죠. 사실은 죄악 가운데 있습니다. 이 모든 게 저희 죄 때문입니다. 저는 이것으로 인해 저의 영혼도 저의 마음도 심리적 모든 것이 지금 고통 중에 있습니다. 저를 구원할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하며 오직 주께 호소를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죄의 문제를 해결할 분은 하나님이신 거죠. 그렇죠? 내가 해결하는 게 아니라 내가 어떤 행위나 어떤 내 노력이나 이것으로 죄의 문제에서 벗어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이 문제를 해결해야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은 알게 모르게 죄의식과 죄책감 속에서 세상을 살아가고 애써 부인하고 살아가지만 우리가 그것으로부터 완전한 해방을 얻어야 구원에 이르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그 해방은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해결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주여 하며 부르짖는 것이죠. 그러면서 나의 모든 소원이 주 앞에 있습니다. 나의 탄식이 주 앞에 감추지 않습니다 하며 주님께 호소합니다. 여러분 그 시편 아까 제가 이때 참회시가 나오잖아요. 참회시가 첫 번째가 6편이라고 그랬어요. 근데 6편과 이 38편의 첫 번째 절이 매우 유사해요. 한번 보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6편 내가 분명히 본 적이 있었는데 할 정도로. 자, 우리 6편 한번 볼까요? 자, 시편 6편. 자, 누가 먼저 찾으신 분이 한번 읽어주세요.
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네, 아멘. 똑같죠?
아멘.
그리고 2절.
주의 화살이 나를 찌르고 주의 손이 나를 심히 누르나이다.
아니, 예, 시편 6편 2절. 2절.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를
자, 여기서 보면 뼈가 나오죠. 그렇죠?
예, 아멘.
예, 그러면서 3절에 보면 나의 영혼이 떨립니다. 그리고 여호와여 뭐라고 하죠? 어느 때까지니까. 그러니까 자신의 이런 괴로움과 고통을 하나님만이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시편 6편입니다. 시편 6편 3절을 얘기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빨리 저에게 다시 오셔서 빨리 저를 건져 주십시오 하면서 호소하는 내용이 이 시편 6편은 10절밖에 안 되게 짧잖아요. 그런데 오늘 38편은 마치 이 6편의 확장판이라도 된 것 마냥 매우 넓게 다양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고, 마찬가지로 맨 마지막 38편 마지막에 보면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여 라고 이제 고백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시편의 참회시로서 6편은 매우 유사한 것이 있고 자신의 어떤 그 괴로움을 오직 주님만이 건져주십니다 라고 하죠. 그래서 차별할 수 있는 구별점이 있어요. 뭐냐? 죄의식이 38편에는 더 많이 나온다는 거죠. 나의 죄 때문이다라는 걸 얘기를 해요. 그런데 자, 51편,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아주 유명한 참회시, 바로 다윗이 나단에게서 자신의 죄를 깨닫고 고백하는 시가 51편이잖아요. 자, 거기 보면 자신의, 자, 51편 한번 보십시오. 자, 3절 볼게요. 무릇 나는 내 죄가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습니다 하면서 자신의 죄에 대해서 쫙 열거를 하고 자기가 얼마나 악한지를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5절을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습니다. 그렇죠? 내가 죄 가운데 태어났습니다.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습니다. 51편입니다. 51편. 그리고 7절 우슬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자, 이 51편의 특징은 뭐냐? 자, 38편과 51편의 차이점이 뭘까요? 똑같은 죄의 의식은 있죠. 근데 51편은 좀 더 구체적으로 보네. 이 죄를 주님이 씻어달라는, 이 죄를 내게서 없애달라고 제거해달라는 호소가 나와요. 근데 38편에는 희한하게 그게 없어요. 이거 그런 포인트를 좀 여러분들이 딱 이렇게 눈치채고 찾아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다시 오늘 38편으로 오면요. 주여 나의 모든 소원이 하면서 주께 탄식을 하는데 여기에 나의 죄를 해결해 달라는 그런 표현이 없어요. 그래서 왜 그럴까? 그러면 아까 6편 그리고 38편 그리고 51편으로서 이 다윗의 어떤 죄에 대한 그 고백과 그 죄에 대한 해결을 어떻게 보면 하나의 연장선상에서 확장되는 것에서 이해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리고 38편만 봤을 때 이런 자신의 그 죄를 아주 없애는 것에 대한 내용은 없지만 그래도 적어도 하나님만이 이 고통에서 나를 해결할 수 있고 해방시킬 수 있다는 것은 분명하게 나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자, 11절부터 14절까지 보면요. 자신의 그 죄의 문제가 자기 개인에서만 그치는 게 아니라 공동체로부터의 벗어나게 되고 공동체로부터 멀어지게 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11절, 38편 11절 내가 사랑하는 자와 내 친구들이 내 상처를 멀리하고 내 친척들도 멀리 섰나이다. 이게 죄를 지으니까 죄인이 되고 죄인으로 어떻게 해요? 사람들에게 인식이 되니까 사람들이 점점 멀리한다라는 거죠. 우리 예수님이 이런 죄를 짓지도 않으셨는데 이런 대우를 받으셨죠. 정말 그 수많은 기적을 행하시고 사람들을 고쳐주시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주셔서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했을 때 사람들을 뭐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막 호산나 외치고 그분을 막 찬양하고 경배하고 왕이여라고 외쳤는데 그분이 죄인으로 땅땅땅 판결을 받자마자 어떻게 합니까? 다 돌아서고 손가락질하고 저를 죽여야 된다 그러고 예수와 바라바 중에 누구를 풀어줄까 했을 때 예수를 죽이라, 바라바를 풀어라라는 인간의 이런 이 죄인에 대한 모습을 우리 예수님이 그대로 보여주셨어요.
우리가 마땅히 받아야 될 그 책망과 그 멸시를 주님께서 받으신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보면 이 11절이 누가복음 23장 49절에 나와 있는 예수님을 사람들이 멀리하기 시작하고 그 예수님을 정죄하는 그 모습이 이 9절에서 잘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 생명을 찾는 자, 여기서 내 생명이 네페시이고 올무를 놓고 헤아려 합니다 하면서 사람들과의 그 관계 속에서 그 고통을 받는 또 이 죄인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13절 14절 보시면요. 나는 못 듣는 자 같이 듣지 아니하고 말 못하는 자 같이 입을 열지 아니하오니 나는 듣지 못하는 자 같아서 내 입에는 반박할 말이 없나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에 지금 꽝꽝 막혀져 있는 마치 외톨이처럼 눈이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는 이런 상황 속에 말도 못하는 이런 상황 속에 궁지에 몰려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주님께 호소하는 내용이 15절에서 20절까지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를 바라사오니 내 주 하나님이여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내가 말하기를 두렵건대 그들이 나 때문에 기뻐하며 내가 실족할 때 나를 향하여 스스로 교만할까 하였나이다. 내가 넘어지게 되었고 나의 근심이 항상 내 앞에 있사오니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합니다. 그렇죠? 여기서 죄악에 대한 고백이 여기서 또 나오죠. 내 죄악을 아뢰고 내 죄를 슬퍼합니다. 자, 21절 22절 결론입니다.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아멘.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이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되지 나의 어떤 행위로 뭐 죄를 고백해서 되는 것이 아니죠. 왜 우리가 죄 고백을 하잖아요. 그 우리 죄 고백을 할 때 근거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때문이잖아요. 나의 죄를 사하시고 그래서 내가 그것을 믿음으로 내가 구원을 받는 겁니다. 아멘이시죠? 그래서 나의 죄의 고백은 뭐냐? 나의 마음의 영적인 회심, 내가 완전히 돌아서서 주께 향하였고 내가 죄인임을 고백하는 거죠. 그래서 고백함으로써 말함으로써 죄 용서받는 것이 아니다는 거죠. 근데 마르틴 루터는 이 복음을 알기 전에, 그러니까 이신칭의 이 진리를 깨닫기 전에는 늘 말을 해야만 했어요. 그러니까 그 고해 신부에게 늘 찾아가서 말을 하고 말을 하고, 왜? 말을 해야 용서받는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근데 해도 해도 끊임없고 끊임없이 내 지었던 죄가 또 생각나니 내가 그것을 고백하지 못했는데 가다가도 얘기하고 결국 자신의 그 죄에 사로잡혀 있는 것을 보면서 막 나중에는 하나님까지도 원망하게 되는 자리까지 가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이 죄에서 용서받느냐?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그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그분과 함께 내가 십자가에 그분의 죽으심이 나의 죽으심으로 내가 믿고 받아들이고 그분의 의롭다 하나님이 인정하신 그 자리에 바로 내가 있음을 고백함으로 내가 이 죄와 사망에서 완전히 해방되어서 오늘도 그한 기쁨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될 줄 믿습니다.